맨 처음에 조실스님께서 읊으신 게송은 제행무상시생멸법, 생멸멸이 적멸유락이다. 이 게송은 열반경에 나오는 게송입니다. 제행이라는 것은 이 세상의 모든 현상입니다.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것, 귀로 들을 수 있는 것, 손으로 만져볼 수 있는 것, 일체가 다 제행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다 무상하다. 떳떳함이 없다. 잠시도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시시각각으로 변해가고 있다. 그래서 이것이 생멸법이다. 났다 없어졌다, 났다 죽었다, 났다 죽었다 하는 이러한 생멸하는 것이다. 이 말씀. 그런데 그 생멸, 일어났다 꺼졌다, 일어났다 꺼졌다. 이 생멸은 이 우리가 몸담아 있는 이 세계 삼라만상에도 생멸이 있고, 우리의 육체에도 생멸이 있고, 우리의 의식, 우리의 생각에도 생멸이 있습니다. 이 세계에는 성주괴공, 무엇이 생겼다가 잠시 동안 머물렀다가 그것이 또 다른 모습으로 변해가지고 마침내는 무너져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주괴공이 있습니다. 이 세계에는 성주괴공 있고, 우리 육체에는 생로병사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가지고 늙어서 병들어서 죽는 생로병사가 있고, 우리의 생각에는 생주이멸이 있습니다. 무슨 생각이 물에서 물 거품이 포르 이렇게 올라오듯이 무슨 한 생각이 떠오릅니다. 그래가지고 그것이 잠시 동안 머물렀다가 다른 생각으로 이렇게 변해가지고 발전해가지고 결국은 다시 꺼져버립니다. 그 생각이 꺼지자마자 또 딴 생각이 하나가 떠오릅니다. 그래가지고 잠시 그 생각이 머물러 있다가 또 얼마 안 있다가 다른 생각으로 이렇게 발전하다가 다시 또 그 생각이 꺼지고, 이것이 계속해서 되풀이되고 있는 것입니다. 세계에는 성주괴공이 있고, 우리의 육체에는 생로병사가 있고, 우리의 생각에는 생주이멸이 있습니다. 이 생주이멸, 우주의 중심이 바로 우리 낱낱이 우리 자신들이 우주 세계의 중심점인 것입니다. 나는 내가 우주의 근본이고 중심이고, 여러분은 여러분 낱낱이가 이 우주 법계의 중심점이 바로 낱낱이 자기 자신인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중심으로 해서 우주가 동서남북 상하 사유로 사방사유 상하로 시방세계에 입체적으로 벌어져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 우주 세계가 무한대로 벌려져 있는 우주 세계가 자기를 중심으로 해서 건립이 되어 있는데, 그러면 그 우주 세계는 누가 건립을 했느냐 하면은 자기를 중심으로 한 우주 세계를 자기가 건립을 해 놓은 것입니다. 자기로 인해서 건립이 된 것이고 다른 사람 아닌 자기가 건립을 한 것입니다. 다른 종교에서는 우주 모든 것은 하나님이 건설을 했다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마는, 우리 불교에서는 바로 이 시방 세계는 자기가 건립을 한 것이고 자기를 중심으로 해서 건립된 것입니다. 우주를 손 하나 까딱 아니하고 전체를 가루도 없이 파괴할 수도 있고, 눈 한 번 깜박할 사이에 또 우주를 건립할 수도 있는 그러한 신묘한 위력을 우리 자신들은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의 마음 여하에 따라서 극락을 건설할 수도 있고, 자기 마음 한 생각에 그 극락을 지옥으로 변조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불교를 정말 잘 이해를 하시게 되면 참 경을 보시든지 참선을 하시든지 해서 참으로 이러한 묘한 이치를 통달하게 되면 이것은 추호도 거짓말도 아니고 무슨 상상적인 그러한 이야기도 아닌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 생멸법. 그런데 세계나 우리의 육체나 우리의 생각은 바로 그 생멸법 속에 놓여 있다 이것입니다. 생멸법으로 되어 있다. 왜 그러냐? 우리는 깨닫지를 못했기 때문에 이것이 온전히 생멸법에 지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생멸법이 아닌 열반의 세계, 극락세계로 변조, 개조를 할 수가 있느냐. 우리의 마음 속에서 끊임없이 일어났다 꺼졌다 하는 생멸심, 생사심, 바로 그놈이 멸해 다 했을 때 정멸이 되는 것입니다. 정멸은 다른 표현으로 열반이라고도 합니다마는 열반이니 정멸이니 한 말은 생사 없는 세계다 이 말입니다. 생멸이 다 했으니까 생사가 다 하면 바로 생사가 없는 열반의 세계가 된다, 이런 말입니다. 이 게송은 열반경에 나옵니다마는 부처님께서 과거의 인행 때에 설산이라고는 깊은 산중에서 목숨을 바쳐서 도를 닦고 계셨을 때 아무리 생명을 바쳐서 고행정진을 해도 깨달음에 이르지 못해서 그래도 물러서지 아니하고 한결같이 정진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어디선지 아름답고 묘한 음성소리로 제행 무상요 시 생멸법이로구나. 나 이러한 게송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눈을 번쩍 뜨고 앞, 뒤, 좌우를 두루 살펴보았지만 그러한 아름답고 묘한 진리의 노래를 부를 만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참 이상하다. 대관절 이 노래를 누가 읊었단 말인가. 자세히 살펴보니 저만큼 눈은 부리부리하고 송곳니는 사자 송곳니, 송곳니처럼 나온 사람을 잡아서 날 고기로 먹고 사람을 잡아서 생피를 음식으로 삼는 나찰 귀신이 눈을 부라리면서 두 손을 독수리 손처럼 만들어가지고 부처님을 노려보고 서 있었던 것입니다. 대관절 저러한 극악무도한 나찰 귀신의 입에서 그런 아름다운 소리가 나올 리는 없겠는데, 그래도 생물은 동물 움직일 수 있는 물건이라고는 나찰 귀신밖에 없기 때문에 아까 그 노래는 과연 네가 읊었느냐 하고 나찰 귀신에게 물어보셨습니다. 나찰 귀신은 예? 뭐라고 하십니까? 행자님, 저는 지금 배가 고파 죽겠습니다. 오냐, 네가 그렇게 배가 고프면 내가 너에게 내 몸을 바쳐도 좋으니까 대관절 아까 그 노래는 정말 네가 읊었겠지. 네가 그 노래를 읊었다면 그 다음 구절이 있을 게 아니냐. 그 노래는 절반밖에는 안 돼. 그 다음 구절을 나를 위해서 읊어다오. 안 됩니다. 나는 배가 고파서 안 됩니다. 나는 배가 고파서 그런 노래를 읊을 힘도 없고 빨리 당신을 내가 잡아먹어야겠습니다. 잡아먹어도 좋다. 그러나 그 노래를 먼저 나를 일러줘야 하지 않겠느냐. 못합니다. 먼저 먹어야 일러주지 안 되겠습니다. 그러면 내 몸을 네 입에다가 넣고 귀만 남겨놓고 그 노래를 읊어다오. 귀가 있어야 그 소리를 들을 거 아니냐. 그 소리만 듣는다면 나는 이 자리에서 네 밥이 되어도 여한이 없겠노라. 그러니까 나찰 귀신의 입에서 이와 같은 게송이 들려왔습니다. 생묘 멸이 하면 정묘 위락이니라. 나.
그 생멸이 다하면 적멸이 나게 되느니라. 그 말을 듣고 확철대오를 하셨던 것입니다. 내가 이 법문을 나만 듣고 깨달음을 얻었거니와 이대로 나찰 귀신의 밥이 된다면 나를 제외한 모든 중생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 자리에서 나무나 나무가 되었건 바위가 되었건 탁 치는 대로 이 게송을 써놨습니다. 그리고서 나찰 귀신을 향해서 몸을 날려서 던졌습니다. 그리자마자 하늘에서는 장엄한 하늘나라의 음악이 울려 퍼지고 그 무섭고 험악하게 생긴 나찰 귀신은 찰나간에 제석천왕의 모습으로 변해가지고 공경스럽게 뛰어내리시는 부처님을 받들어 모셨습니다. 우리는 이 열반경에 있는 이 게송의 뜻을 통해서 위법망구, 법을 위해서는 내 몸을 잊어버려야 한다. 법을 위해서는 내 몸을 잊어버려야 한다고 하는 도에 들어가는 가장 최초요, 중간이요, 마지막인 그러한 중요한 마음가짐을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몸을 바칠 수 있을 때 자기의 그동안에 보고 듣고 알고 있는 자기 나름대로 자기 깜냥대로 알고 있는 그러한 선입관을 가지고 있는 동안에는 생불이 출현해도 그 사람은 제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선입관이라 하는 것은 자기 나름대로 무엇을 듣고 보고 생각하고 해가지고 자기의 살림을 속으로 딱 차리고 있는 것이에요. 그 사람은 거기에서 생식을 하고 오후불식을 하고 밤잠을 안 자고 별짓 다 해봤자 그 선입관을 버리지 않고서는 자기의 살림을 탁 털어서 버리지 않고서는 공부는 거기에서 중단이 되고 결국은 사도에 빠지고만 마는 것입니다. 선지식이 우리 생각대로 모습은 부처님과 같이 80종호를 갖추시고 그 음성은 원음이시고 그 모든 점에 있어서 이 존경을 받을 만큼 훌륭하냐 하면 꼭 그러한 모습으로만 이 세상에 출현을 하신 것이 아닙니다. 졸심 법문 가운데에도 포대화상이라든지 또는 부대사라든지 역대 선지식들이 출현을 하실 때 81행으로 81가지의 가지 가지 모습으로 출현을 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바보 천치로도 나타나시고, 때로는 미치광이로도 나타나시고, 때로는 도둑놈 소굴에서 도둑놈과 한패가 되어서 출현하실 때도 있고, 거지로 출현하실 때도 있고, 심지어는 저런 나찰귀신과 같은 사람을 막 생으로 잡아먹는 나찰의 모습으로도 나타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그러한 바른 선지식을 우리는 친견할 수 있느냐? 법을 위해서 몸을 잊어버리고 자기의 선입관을 버리고 참된 마음으로 돌아가실 때, 자기의 마음을 참되다 하는 것은 완전히 비운다고 하는 말과 같은 것입니다. 완전히 빈 마음, 깨끗한 것은 빈 것보다도 깨끗한 것은 없습니다. 빈 마음으로 깨끗한 마음으로 됐을 때 우리는 도처에서 선지식을 만나 뵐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달마스님께서도 혈맥론에 불급심사면 공과일생이다. 급히 스승을 찾지 아니하면 일생을 헛되이 보내는다.
이렇게 말씀하신 까닭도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스승을 찾되 스승을 모양으로 보고 구한다든지 음성을 보고 구한다든지 이러한 눈을 가지고 선지식을 찾는다면 선지식은 곁에다 두고도 선지식은 만나 뵙지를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선지식은 꼭 어느 깊은 산중에나 절에만 가야, 그래서 40년, 50년 오랫동안 절에 계신 아주 거룩하게 생긴 그러한 노스님을 찾아가야만 된다. 그런 스님 가운데에서 선지식을 찾는다. 그것이 아닙니다. 선지식은 첫째, 자기 집안에서 선지식을 찾아야 합니다. 자기와 한솥밥을 먹는 한 지붕 밑에서 선지식을 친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자기를 참으로 사랑해 주시고 돌봐주신 부모님이나 시부모님, 그런 훌륭하고 인격적으로 존경할 만한 분이면 더욱 좋겠고, 자기를 달달 볶고 사사건건이 챙견을 하고 심지어는 미워하고 꼬타리를 잡아서 자기를 탄압을 하고 핍박을 하고 심할 경우는 자기를 쫓아내려고까지 하는 그러한 부모일망정 거기에서 선지식의 한 모습을 볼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자기의 업을 참여하고 왼수로서 상대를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서 자기의 참 자기로 돌아갈 때에 자기를 핍박하던 어른이 정말 불보살 화현처럼 느껴지게 될 때에는 그렇게 고약했던 어른이 정말 어떻게 된 것인지 불가사의하게도 불보살의 모습으로 마음이 변해진 것을 느끼는 날이 오는 것입니다. 마치 부처님께서 몸을 던져서 나찰 귀신에게 던졌을 때 그 사람을 잡아먹는 나찰 귀신이 찰나간에 제석천왕이 되듯이 말입니다.
이러한 일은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가운데에도 이러한 경험을 그동안의 신행을 통해서 부처님을 믿고 염불하고 참선하고 수행하는 과정에서 실제로 자기 가정에서 그러한 일을 경험하신 분이 적지 않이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경험을 해본 사람만이 이것을 알게 됩니다. 가정에서 부처님을 친견한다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첫째 자기 마음이 참 진실해지고 자기 마음이 깨끗해지면 법계가 깨끗해진다고 하는 원각경에 있는 말씀이 바로 이것을 뒷받침하고 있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까닭없이 자기의 생전 사후를 맡아줄 며느리를 또는 자식을 무엇 때문에 부모가 미워할 까닭이 없는 것입니다. 온전히 이것은 그 원인이 부모한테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 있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과거에 그렇게 지었기 때문에 그러한 핍박을 당하게 되기도 하고 또 잘진 사람은 그렇게 귀여움을 받을 수도 있는 것이어서 원인은 자기에게 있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있는 그 원인을 자기가 구명을 해서 해결하지 아니하고 그 원인은 놔둔 채 자식은 부모에게 그 원인을 전가를 시키고 부모는 자식 며느리에게 원인을 갖다가 떼넘겨 가지고 미워하고 이런다고 해서는 진리를 모르는 사람이요 불법을 믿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부처님을 친견을 하고 이웃에서 부처님을 친견을 하고 직장에서 불보살을 친견을 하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한 생각 한 생각을 노력을 하고 참되게 단속을 해나가면 그 사람이야말로 정말 불법을 믿는 보람을 가까운 장래에 획득을 할 수가 있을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눈부신 정보통신 기술의 발달에 힘입어 이제 전강선사 송담스님 법문 전체 1600여 개의 육성 법문을 새끼손가락 손톱만한 메모리 카드에 저장하여 스마트폰에 장착하여 들으실 수 있습니다. 용화선원에서는 전강선사 송담스님의 모든 법문이 저장된 이 메모리 카드를 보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1600여 개의 육성 법문 중에서 대중스님들께서 참선 수행에 더욱 도움이 되고자 여러 가지를 고려하여 선정 추천한 법문 목록도 함께 보급합니다. 전에도 원하시는 분께 메모리 카드에 전체 법문을 저장하여 보급하였는데요. 이번부터는 복전한 법문과 제 방에서 하신 법문을 추가해서 보급합니다. 이상입니다. 성불하십시오.